오늘 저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전통유통업종 산업동향 보고서에 대해 발표하고자 합니다. 본 보고서는 한국 전통유통업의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산업 동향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내용이며 한국상공회의소, 산업통상자원부 등 공식 자료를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오늘 발표는 크게 열 가지 주제로 구성됩니다. 먼저 보고서의 핵심 내용을 요약하여 전달드리고 이어서 시장 현황 분석, 소매시장 성장률 추이, 알비에스아이 경기 전망지수 분석, 그리고 업태별 성과 비교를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주요 경제 지표와 소비 트렌드 변화를 통해 시장 환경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업계가 직면한 과제 및 현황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전망과 결론 및 제언을 통해 전통 유통업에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한국 전통 유통업은 성장 둔화와 소비 심리 위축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소매 유통업 경기 전망지수 알비알는 전분기 대비 사 분기 연속 하락하여 칠십오로 집계되었으며 전체 시장은 전년 대비 일 퍼센트 내외의 저성장에 그쳤습니다. 업태별 양극화 현상이 심화되고 있는데 백화점과 대형마트는 경기 전망지수가 팔십오에서 칠십삼으로 크게 하락한 반면 온라인 쇼핑은 칠십육으로 상대적으로 견조세를 유지했습니다. 고물가, 고금리 지속과 함께 일, 이 인 가구 증가, 근거리 장보기 선호, 내식 수요 증가 등 소비 패턴 변화가 전통 유통업의 구조 변화를 촉진하고 있습니다. 조사에 참여한 기업의 육십육 점 삼 퍼센트가 향후 시장을 부정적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전통 유통업계는 옴니채널 전략, 에이아이 활용, 체험형 매장 등 디지털 혁신을 통해 대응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시장 회복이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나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구조적 재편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시장 현황 분석. 이천이십오 년 국내 소매 시장은 약 오백십사조 원 규모를 형성하며 전년 대비 일 점 영 퍼센트 내외의 성장에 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이후 최저치에 해당하는 수준입니다. 현재 내수 부진과 수출 둔화가 동반 침체되는 절대적 수요 부족 상황이 지속되고 있으며 이는 전통 유통업의 직접적인 타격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소매시장 성장률은 이천이십일 년 칠 점 오 퍼센트를 정점으로 이천이십이 년 삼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삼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일 점 영 퍼센트로 삼 년 연속 하향선을 그리는 중입니다. 소비자 심리지수는 전분기 대비 이 포인트 하락한 구십팔로 기준치 백 이하를 기록하며 소비 위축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또한 온라인 모바일 쇼핑 비중은 전체 소매 시장의 사십삼 점 이 퍼센트까지 확대되며 오프라인 중심 전통 유통업의 위기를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소매시장 성장률 추이 그래프를 보시면 한국 소매시장의 성장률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고 있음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 점 오 퍼센트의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이천이십이 년 삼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삼 점 일 퍼센트로 점차 둔화되었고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 점 퍼센트의 초저성장 국면에 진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코로나십구 이후 회복세가 꺾이며 최근 삼 년간 급격한 성장률 둔화를 겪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소매시장 규모는 약 오천백사십조 원을 형성하며 전년 대비 일 퍼센트 성장에 그칠 전망입니다. 알비에스아이 경기전망지수 분석 다음으로 알비에스아이 경기전망지수 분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에이비에스아이 지수는 칠십오로 전분기 칠십칠 대비 이 포인트 하락하며 사 분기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알비에스아이 지수가 백 이하는 경기 부진을 전망한다는 의미이므로 이는 업계 체감 경기가 악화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실제로 조사 기업의 육십육 점 삼 퍼센트가 향후 유통시장을 부정적으로 전망하고 있으며 고물가, 고금리 영향으로 소비자 심리 회복이 지연되며 소비 위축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업태별 성과 비교, 업태별 경기 전망 지수를 비교해보면 양극화 현상이 심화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백화점과 대형마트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팔십오에서 이 분기 칠십삼으로 십이 포인트 급락하며 가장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온라인 쇼핑은 경기 전망지수 칠십육으로 동일 수준을 유지하며 상대적으로 견조한 모습을 시현했습니다. 이는 오프라인 유통 채널의 체감 경기가 악화되고 있는 반면 온라인 채널의 경쟁력은 지속적으로 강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주요 경제지표, 주요 경제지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디피 성장률은 영 점 칠 퍼센트에 그칠 것으로 전망되며 이는 전통 유통업 매출 감소 압박 요인으로 작용하여 전반적인 소비 심리 위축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전년 대비 다소 완화되었으나 일 점 칠 퍼센트 수준으로 누적된 고물가로 인한 소비자 구매력 약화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로 인해 저가 상품 및 피비 상품 수요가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업률은 삼 점 삼 퍼센트로 예상되며 실질 가계소득 증가율이 일 퍼센트 이하에 머물면서 내구재의 구매 지연 및 비필수 소비 감소 경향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 침체기에 플랫폼 경제로의 전환이 가속화되면서 옴니채널 및 디지털 전환을 시도하는 기업의 생존율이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초저성장, 고물가 기조 지속으로 가성비 중심의 소비 트렌드가 강화되며 전통 유통업은 원가 절감과 효율화를 통한 가격 경쟁력 확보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소비 트렌드 변화, 현재 전통 유통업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소비 트렌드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일에서 이까지 인 가구 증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체 가구의 오십팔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며 소량 포장 상품 수요 증가 및 간편식, 밀키트 선호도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제품 포장 및 용량 전략 재편의 필요성을 시사합니다. 둘째, 근거리 장보기 선호 현상입니다. 도보 십오 분 이내 장보기를 선호하는 비율이 이십팔 퍼센트 증가했으며 중소형 슈퍼마켓 입지가 강화되고 대형마트의 도심형 소형 점포 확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초대형 매장의 집객력은 약화될 것입니다. 셋째, 내식 수요 증가입니다. 외식비 부담으로 내식 비중이 십칠 퍼센트 상승했으며 식재료 판매 증가와 조리용품 및 주방가전 수요 상승을 가져왔습니다. 이는 식품 유통 채널의 경쟁을 더욱 격화시킬 것입니다. 넷째, 온라인 모바일 소비 확대입니다. 모바일 쇼핑 비중이 칠십이 점 육 퍼센트에 도달했으며 라이브 커머스, 숏폼 동영상 연계 판매가 성장하고 모바일 앱 기반 퀵커머스 서비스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는 오프라인 매장의 디지털 전환 가속화를 요구합니다. 마지막으로 중국계 이커머스 공세입니다. 테무, 알리익스프레스 등의 시장 점유율이 십이 퍼센트 상승했으며 초저가 전략으로 가격 경쟁이 심화되고 Z세대 중심 소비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내 유통업체의 수익성 압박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결론적으로 소비 양극화와 합리적 소비가 공존하는 시장에서 가성비와 프리미엄을 동시에 충족하는 차별화 전략이 필요합니다. 업계 과제 및 현황. 현재 전통 유통업계가 직면한 주요 과제와 현황입니다. 첫째, 오프라인 점포 유지의 어려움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비대면 소비 습관의 정착과 온라인 쇼핑 선호 트렌드로 오프라인 유통업체의 고정 고객 이탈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형마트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평균 방문객 수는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둘째, 물가 및 임대료 부담 증가입니다. 누적된 고물가로 인한 원가 부담과 임대료 상승으로 영업 마진이 축소되었으며 전통 유통업체의 평균 영업이익률은 이천이십삼 년 삼 점 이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이 점 일 퍼센트로 하락했습니다. 특히 중소유통업체의 수익성 악화가 심각합니다. 셋째, 인력난 심화입니다. 저출산 영향과 서비스직 기피 현상으로 인한 만성적인 인력 부족 현상이 지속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유통업계 구인난 지수는 칠십팔 점 삼으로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특히 매장 관리 및 물류 인력 수급의 어려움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넷째, 전통시장 및 중소상인 경쟁력 약화입니다. 플랫폼 기반 대형 유통업체와 외국계 기업의 시장 점유율 확대로 인해 전통 소매업태의 경쟁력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은 이천이십일 년 대비 총 매출액이 십팔 퍼센트 감소하고 점포수도 십일 퍼센트 감소하는 등 구조적인 위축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혁신 전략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옴니채널 고도화를 통한 오프라인 온라인 연계 강화, 에이아이 활용 확대를 통한 재고관리 효율화 및 고객 분석, 그리고 체험형 매장 전환을 통한 차별화된 고객 경험 제공이 핵심 과제입니다. 디지털 전환과 고객 경험 강화가 전통 유통업 생존의 핵심 과제가 될 것입니다. 향후 전망 향후 전망을 살펴보면 소매 유통시장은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 시장 반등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소비 심리 회복, 물가 안정화, 그리고 기술 적응 등에 따라 소매 유통시장 성장률은 이 퍼센트 이상 회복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디지털 융합이 가속화될 것입니다. 오프라인 중심 구조에서 디지털 융합 유통 생태계로의 전환이 가속화되며 에이아이를 활용한 개인화 서비스, 데이터 기반 운영 최적화, 메타버스 활용 채널 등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객 경험 중심 전략이 중요해집니다. 매장은 상품 판매보다 경험 제공으로 역할이 전환되는 체험 공간화가 이루어질 것이며 오감을 자극하는 매장 디자인과 엔터테인먼트 요소 결합으로 경쟁 우위를 확보해야 합니다. 업태 경계가 붕괴될 것입니다. 백화점, 대형마트 등 전통적 업태 구분이 복합 유통 플랫폼으로 진화하며 다양한 업태가 하나의 공간에서 융합되는 새로운 유통 형태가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지속가능성 중시 경향이 강화됩니다. 이에스지 경영 도입 확대로 친환경 사회적 가치가 주요 경쟁력으로 부상할 것이며 순환경제 도입, 친환경 매장, 지역사회 연계 확대 등 새로운 가치 창출이 필요합니다. 생존과 성장을 위한 핵심 전략은 명확합니다. 현재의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려면 디지털 전환과 고객 경험 강화가 필수적입니다. 개별 기업의 신속한 변화 대응과 파트너십 강화를 통해 디지털 융합 생태계에서의 경쟁력 확보가 시급합니다. 결론 및 제언. 이제 결론 및 제언입니다. 전통 유통업은 현재의 침체기를 구조적 혁신의 기회로 활용해야 합니다. 첫째, 혁신적 옴니채널 도입 확대가 필요합니다. 오프라인과 온라인 채널의 통합 경험 제공을 통해 각 채널의 강점을 활용하고 물류센터 효율화, 무재고 방식 활용, 배송 옵션 다양화 등 통합 운영 효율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둘째, 오프라인 매장 차별화 및 경험 강화입니다. 단순 판매 기능을 넘어 체험형 복합 문화 공간으로 전환하고 상품 체험, 커뮤니티 활동, 교육 문화 활동 등 온라인이 대체할 수 없는 고유 가치를 창출해야 합니다. 셋째, 신기술 에이아이 등 적극 도입입니다. 인공지능 기반 개인화 추천, 자동 재고 관리, 예측 분석 도입으로 운영 효율화 및 고객 경험을 향상시키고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체계를 구축하여 경쟁력을 제고해야 합니다. 넷째, 소비자 트렌드 변화에 맞춘 상품 서비스 개발입니다. 일, 이인 가구, 근거리 쇼핑, 내식 수요 등 변화된 소비 패턴에 맞는 상품 구색을 최적화하고 가성비와 가치 소비를 동시에 충족시키는 차별화된 피비 상품 개발을 확대해야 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초저성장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역량 강화와 함께 근본적인 비즈니스 모델 재정립이 필요합니다. 비용 효율화와 함께 고객 경험 혁신을 통해 새로운 시장 환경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기업만이 이천이십육 년 이후 예상되는 시장 회복기에 주도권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